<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TV 미술 이유식을 진행하고 있는 이동준이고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프 월의 또 다른 사진 하나를 소개시켜 드려볼까 하는데요. 갑자기 불어온 바람이라는 제목을 가진 사진 작품인데 개인적으로는 참 예쁘다는 생각이 드는 사진인 것 같아요. 일단 사진은 천팔백삼십이 년에 그려진 것으로 추정되는 일본의 민속화 예지리 스테이션의 구도를 빌려온 작품인데요. 그림의 구도를 재현하기 위해서 배우들과 함께 연출을 통해서 완성된 작품이에요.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백여 번이 넘는 시도 끝에 겨우겨우 만들어진 사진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제프 월의 사진은 배우를 이용한 연출이라는 점이 독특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은 배우와 모델을 고용해서 원하는 사진을 위해 연출을 시키는 것이 일반적인 방식의 사진 촬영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당시만 해도 사진은 눈앞에서 벌어지는 일을 담아내는 순간을 기록하는 기계에 지나지 않았어요. 사진기, 카메라라는 물건 자체도 개발 초기의 단계였기 때문에 작품을 위해서 배우에게 연기를 시킨다는 것이 영국 무대 위에서를 제외하고는 찾아보기 힘든 시대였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시대적인 배경에서 원하는 사진을 위해서 배우를 고용하고 연출을 시켜서 사진을 만들어낸다는 이 행위는 어쩌면 사진가가 그저 순간을 찍어내는 사람에서 순간을 만들어내는 사람으로 바꿔놓는 계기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모델을 세워놓고 그림을 그리는 것으로 그림 안에 스토리를 담아놓듯이 모델에게 카메라 앞에서 연출을 시키는 것으로 사진 안에도 이야기를 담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재미난 사진인 것이죠. 배우를 고용하고 연출했다는 행위가 아주 간단하고 지금 이 시대에서는 보편적인 일이 되었을 수도 있는데요. 처음이라는 시작은 참 거대했기 때문에 제프 월이라는 작가가 사진의 거장이라고 불리는 또 다른 이유이지 않을까요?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면 저희 TV 미술 이유식을 고화질로 감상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 도니닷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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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도니 닷 컴에 오시면 저희 블로그와 유튜브, 페이스북 등 모든 활동들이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안녕.